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연운부동산의 김종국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건축허가까지 완료된 자원순환시설 부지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매물은 앞으로의 개발이 기대되는 조암 시내로부터 약 1.4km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번 현장은 도로 조건도 매우 양호합니다. 진입도로가 6m 이상으로 넓기 때문에 대형 트레일러 진입도 수월하게 가능합니다. 본 매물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산업관리이고 건물의 용도는 자원순환시설로서 종합재활용 처리시설이 가능합니다. 토지의 면적은 2745제곱미터로 약 830평이고 건물의 연면적은 1025제곱미터로 약 310평으로 건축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허가받은 일동의 면적이 844.75제곱미터로 약 255.5평이고 사무동인 2동은 18평씩 총 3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은 건축비는 포함되지 않았고 인허가와 토목공사를 완료한 현 상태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본 매물의 매매가는 19억이고 평당가로 환산하면 229만원입니다. 화성시는 2023년도를 기점으로 성장관리계획 방안을 수립하면서 계획적인 개발을 유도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사실상 비도시 지역의 용도 지역이 더 세분화된 결과가 만들어지면서 공장하거나 자원순환시설 설치가 더 어려워졌고 계획관리지역 중 산업관리 이외에는 공장 및 제조장 설치가 사실상 힘들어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매물은 앞으로 더욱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. 지금 현재 재활용 사업을 고려하고 계신 대표님께서는 이번 매물을 꼭 검토해 보시길 바라고 매매가는 저희 연운부동산에서 최대한 조율해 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하시고 저희 홈페이지에서도 다양한 매물을 검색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. 또한 바로 연락 주시면 딱 맞는 매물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